아니 근데 솔비 씨가 행사하다 현타 온 적이 있어요?
제가 이제 그 2018년도에 냈던 Class Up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
Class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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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Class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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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그 음악이 나왔을 때 이제 어린이날 행사를 이제 초대를 받은 거예요. 근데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제 있었고 저는 이제 구령대에서 노래를 하게 된 거예요.
아, 구령대 행사.
네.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아이들한테 맞춰야 되니까 오전 10시에 이제 했는데 그 Class Up이 살짝 좀 라운지 바에 어울릴만한 노래예요. 근데 저는 이 노래를 해야겠는 거예요. 아이들도 힙한 애들은 알아들을 거야 이렇게.
힙한 애들은.
네. 근데 이제 오전 10시에 제가 막 그게 그러니까 혼자 살짝 이렇게 필에 취해서 예.
구령대에서.
그래서 막 뭐 그러면서 Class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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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건데 이제 애들 보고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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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니까 애들이 다 이러고 이게 뭐지라는 뭐 그런 식으로 쳐다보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거기서 이제 아이들한테 기가 죽으면 안 되니까 계속 Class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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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렇게 라운지 혼자 이렇게 필에 취해가지고
쉽지 않은데.
네, 근데 나중에 선생님들이 막 <laughs> 너무 좋은 공연이었다고 막 사실 말도 안 되는.
선생님이 즐겼나 보네.
너무 좋은 공연.
저 2학년, 3학년 원래 Class Up 계속 하라고.
1학년은 2학년으로, 2학년 3학년으로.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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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